턱 걸어, 턱.
아니! 나 머리를 살짝 이쪽으로 키워놔야지. 내가 이거 하던 거. 다시. 준비. 시. 아니!
재성이 여기 낮은 데서 해봐. 제니가 이쪽에서 잡아주면 되잖아, 재성이. 재성이, 재성이. 재성이 낮은 데서 해봐.
아, 근데 너무 높아서 좀 힘들지?
어, 그래. 그렇지.
나는 누나 없어도 돼.
어.
이거 자꾸.
점프해서 잡으면 되잖아.
아, 이거.
점프.
점프?
점프!
아, 점프. 혜성이 너무 높아서.
여기 잡아줄게. 너무 쉽네.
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한 방에 거기로. 근데.
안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 봐봐.
그럼 여기서 해, 여기서.
안 그러면 매달리려면.
어딨어?
어, 여기서 한대, 제니야. 재성이 여기서 잡아줘.
그래? 구부려, 발.
어, 어, 준비.
구부려.
시작.
하나, 둘, 그만.
그만, 그만.
너무 조금해서 내가 이렇게.
이제 그만할 거야?
아니, 좀만 더 하고 싶어. 매달리기 힘들어.
이거, 하나, 둘, 둘,
이거 얼마큼 했는지 보여줄까?
어, 해봐.
둘. 나 이거 봐. 잠깐만. 잠깐만.